안녕하세요. 예, 저는 대한민국 9년차 탈북민 이영주입니다. 뭐 드라마틱하다면 드라마틱하고, 예, 저는 이제 대한민국의 이 자유를 찾아서 두 번 북송당하고 세 번째 만에 대한민국에 도착해서 잘 살아가고 있습니다. 간호조무사로 일하고 있고 또 제 삶을 책으로 또 펴져내기도 했고 지금은 유튜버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주변에 저희 지인들이 그런 얘기를 합니다. 아, 너는 잠잘 사이가 있냐? 근데 좋아서 하는 거니까, 예, 좋아서 하는 거니까, 그리고 내가 이렇게 좋아서 하는 거를 하고 싶어서 많이 못 이겼던 시간들 또 다른 누군가가 이렇게 못 이기고 용기 없어서 못하고 있지 않겠나 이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그리고 저는 5학년, 예, 5학년이죠. 예, 그러니까 사실은 이게 유튜버를 이제 하려고 생각할 때는 사실은 계기점은 있었습니다. 뭐냐면 이제 제가 저희 정체성을 대한민국에서도 탈북자에 대해서 잘 모르는 분들이 많고 이제 사실 남과 북에서 살아가는 사람들이잖아요. 남과 북에서 살아가는 사람들인데 서로 모른다는 거. 북한은 워낙 폐쇄된 나라니까 모르는 건 당연한 건데 열려져 있는 남한에서도 이제 북한에 대해서 아예 알려고 하지 않고 알지도 못하고, 그래서 나의 정체성을 말하는 유튜버로 해야지, 시작을 해야지 했는데, 아, 용기를 내는 데만 해도 석 달이 걸렸습니다. 그리고 그럼 석 달이 걸려서 그럼 내가 일단 시작해보자 해서 도전을 하는데 저는 또 아날로그 시대지 않습니까? 뭐 유튜브에 들어가 검색을 이제 해봐도 뭐를 검색해야 될지, 그럼 거기에 자세히 나왔다 했는데 내가 이제 알아들을 수 있는 말이 아무것도 없어서 너무너무 당황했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 시간 제 유튜브를 보면서, 제 동영상을 보면서 아, 유튜브를 시작해야 되겠다 하시는 분들은 정말 쉽게 그리고 정말 간단하게 시작할 수 있다는 걸 제가 자신 있게 설명하고 싶습니다. 아, 물론 그러면 이제 뭐 제 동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다 유튜브에 대해서 한 번씩 고민해 보신 분들이니까 빠르면 빠를수록 용기는 가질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용기, 예, 그건 자신감에서 나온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자신감도 누가 부여해 주는 것이 아닙니다. 내 안에 다 있는 건데 내가 그 자신감을 꾹꾹 눌러서, 예, 못 나오게 만들었을 뿐이지 자신감은 누구한테나 다 있습니다. 아줌마인 저도 하는데 왜 못하겠습니까? 젊은 청춘들이, 피가 한 동이씩 끓는 젊은 청춘들이 왜 못해? 저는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면 어떤 테마를 가지고 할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 자, 보십시오.
손가락 여기 지문들 있잖아요. 세계에서 살고 있는 모든 사람들 지문이 단 한 사람도 똑같지 않다고 합니다. 쌍둥이들마저도. 그러니까 사람들마다 다 개개인이 가지고 있는 특성이 반드시 있다는 겁니다. 선호하는 것도. 그리고 유튜브를 한 번씩 검색해 본 사람, 그리고 유튜버 한 번 꼭 찍어보고 싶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반드시 제 동영상을 읽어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저 아줌마는 정체성이 탈북자니까 북한에 대해서 얘기해도 되는데, 그렇지도 않습니다. 얼마든지 유튜브에 도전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리고 사실은 뭐 이제 젊은 세대들한테 먹히지 않은 얘기인데 항상 죽을 때 이런 얘기를 한답니다. 해봤을 걸, 그랬을 걸, 도전해봤을 걸, 그 얘기인 것 같아요. 오늘 제 동영상을 보면서 도전해보는 여러분이 되기를 빌어보겠습니다. 단돈 5만원도 사실은 안 들거든요. 예, 제가 알려주는 대로 하면 단돈 5만원도 들지 않습니다. 제가 사용해 가면 이거 카메라 설치, 카메라는 이제 핸드폰이면 됩니다. 뭐 지금 젊은 청춘들 뭐 다 5G 쓰죠. 9을 쓰고 있습니다. 예, 10은 아직 못 쓰고 있는데 작년에 구매한 거라서. 근데 이제 그 영등포 교보문고에 가가지고 거치대를 샀습니다. 보이시죠? 이 거치대. 이 거치대를 2만 얼마, 3만 얼마를 안 돼서 이제 구매를 했습니다. 그럼 이 거치대가 있으면 또 거치대에 맞는 게 또 있어야 되지 않습니까? 이게 자신감이 없으니까 목소리가 막 쭈그러들어요. 예, 목소리가 쭈그러들면 어떻게 해야 된다? 마이크를 켜야 되잖아요. 그래서 제가 마이크를 이제 쿠팡에서 구매를 했습니다. 근데 그냥 급한 마음에, 그리고 아무것도 모르니까 그냥 이제 부딪혀 보는 겁니다. 근데 여러분들은 제가 그동안 이제 부딪혀 봤던 것들을 이제 실수죠. 돈을 덜 들고 저는 많이 들였지만 사실 이런 방법이 간단한데 이 방법을 몰라서 했다. 그러면 제 동영상을 끝까지 들어주시면 좋겠습니다. 쿠팡에서 이렇게 카메라를 샀습니다. 이렇게 돼 두 가지를, 왜 두 가지를 샀냐면 제 핸드폰이 사고 보니까 이렇게 앞에 잭이 뾰족하게 된 게 아니더라고요. 예, 이 뭐 비싸진 않아요. 만 얼마밖에 안 돼요. 예, 그래서 보니까 이 잭이 아니라서 반품하려고 보니까 다 뜯어버린 거예요. 그래서 이 잭을 놔두고 알아봤어요. 근데 사실 다른 유튜버들도 유튜브에 올리는 사람들도 올리는데 또 이제 이것만 쓰시는 분들이 계세요. 또 이 유튜버 특히 알아야 될 거는 나는 둘이서 같이 유튜브를 찍고 싶다 그러면 요 잭으로 이제 두 개, 마이크 두 개짜리 나와요. 근데 제가 쓰는 폰은 이 잭이 아니더라고요. 제가 쓰는 폰은 이 잭이에요.
보이시죠? 이렇게 넓적하게 된 폰, 넓적하게 된 잭. 이 잭으로는 1인밖에 안 돼요. 그러면 이제 요 사이즈가 넘어나거든요. 근데 이제 처음에 시작할 때는 절대로 비싼 비용을 들이면 안 됩니다. 왜? 비싼 비용을 들여서 내가 수익을 창출하지 못하는데 그 비싼 비용을 들인다는 것 자체는 벌써 성공하지 못한 사람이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제 5만원대를 추천합니다. 그리고 이제 성능이 굉장히 좋아요. 값이 저렴한 데 비해서. 예, 그래서 이제 덤비지 마시고, 예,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건 자신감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자신감이 없으면 목소리가 뭐고 다 안 돼요. 먹는 거 맛있게 먹어주는 거. 얼마나 지금, 예, 유튜브에 많은 동영상들이 이제 또 오르고 있습니까? 근데 간단하게 먼저 나를 테스트 해볼 수가 있어요. 아, 나는 유튜버를 할 수 있는 기질이 있나 없나. 아, 거의 인간의 한 8, 90%는 다 가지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그 기질이 더 있는 사람은 더 좀 폭발적인, 예, 구독자 수를 이제 보유하고 있겠죠. 근데 겁내지 마십시오. 자신감만 있으면, 그리고 내가 하고자 하는, 예, 콘텐츠는 분명히 있습니다. 왜? 제가 올린 동영상 내지 다른 분들이 올린 동영상을 보면서 뭔가를 한번 해보겠다 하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뭔가를 한두 개씩 이제 가지고 있는 아이템들이 있습니다. 그거 살리면 됩니다. 예, 먹는 거 됐던지, 그리고 이렇게 청년, 그 학교 학생들 그 쓰는 말, 어른들은 이제 모르는 말이잖아요. 예, 약자라고 말해야 되나? 간약에서 쓴다고 얘기해야 되나? 그런 거. 그리고 이제 먹방도 먹는 취미가 다 다르잖아요. 근데 맛있게 먹음으로 해서 상대방으로 하여금 맛있는 것을 유도할 수 있는 방법도 있고, 사실 뭐 이렇게 얘기하면 좀 비강추라고 얘기해야 되나? 아, 그렇게까지 찍어야 돼? 이렇게 할 수도 있는데, 한번 내가 유튜버로서 기질이 있나 없나를 이제 자기 자신을 테스트 해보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그냥 가장 강력하게, 예, 권하고 싶은 건 두 가지. 핸드폰, 거치대, 마이크만 있으면 동영상은 어디서든 내가 가지고 있는 자신감만 있으면 찍을 수 있다. 이런 얘기를 이제 감히 권해드리고, 예, 싶습니다. 저도 지금, 예, 아침에, 예, 퇴근하고 와가지고 이 동영상을 찍습니다. 할 수 있다는 거는, 예, 할 수 있다는 건 굉장한 긍정적인 에너지를 선물합니다. 다른 사람한테 선물하는 것이 아니라 나 자신한테 선물하거든요. 근데 비싼 비용을 들여서 한다? 그럼 이제 그거 포기해서 안 하고 싶을 때도 되게 아쉬운데 내가 못하는 것들이 있어요. 못해서 나를 막 비하하거나 너 왜 그런 거 못해 이렇게 이만한 금전적인 손해를 봤는데, 근데 적은 금액으로도 유튜버에 도전할 수 있고, 그 살짝 슬럼프 같은 거 오긴 합니다. 아, 내 동영상 누가 보나. 근데 여기서도 팁 한 가지 있습니다. 내가 다른 사람한테 잘 보이고 다른 사람을 이기는 게 문제가, 나를 디디고 일어나면요 반드시 훌륭한 유튜버가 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한두 번씩 찍다 보면요 생각나는 것들이 막 들어와요. 근데 거기서 이제 걸러지는 것들이 있겠죠. 아, 어떤 거 올리면 될까. 그리고 시간이 좀 있다. 저는 직장이니까 시간이 많이 없습니다. 근데 공부하고 그 외에 이제 시간들이 좀 많으신 분들은 유튜브에 들어가서 검색을 해보시면 되겠죠. 어떤 것들이 되겠나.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제일 저렴하게 유튜브를 찍을 수 있는 장비들을 딱 세 가지만 있으면 될 것 같아요. 핸드폰, 내가 가진 핸드폰이랑, 그리고 이제 카메라 거치대, 그리고 마이크. 근데 마이크 두 가지 중에 꼭 내 잭이 어떤 건가 보고 구매해야 되고, 쿠팡에도 가서 구입하면 이 두 가지 합쳐서 5만 원도 안 되거든요. 5만 원 가지고 먼저 시작을 해보는 겁니다. 예, 근데 거기에 필수적인 옵션은 뭐냐? 자신감입니다. 자신감이 있을 때 아이템도 생각이 납니다. 막 쭈그러들고 아무것도 막 쭈삐쭈삐 쭈삐쭈삐 또 한 번이지. 가장 자기한테 불쌍하고 초라한 모습이거든요. 내가 나한테 당당하지 못하면 아무것도 할 수가 없습니다. 예, 오늘은 여기까지 올려드리겠습니다. 다음번에는 어떤 그 뭐라고 해야 되나? 편집을 이제 해야 되잖아요. 예쁘게. 내가 찍은 동영상을 흐리멍텅하게 찍는 것보다 예쁘게 이제 편집을 해야 되니까 그 예쁜 거를 올려드리더, 예쁜, 그 뭐지? 예쁜 편집 프로그램을 들어갔을 때 어떻게 사용하는지를 또 간단하게. 아, 저는 그냥 하나부터 열까지 다 내 발로 부딪혔습니다. 뭐 아날로그 시대니까 유튜브에 들어가도 내가 보고 이해할 수 있는 게 이제 없는 거예요. 근데 할 수 있다가 나를 살려주고, 내가 내한테 창피하지 않게 해서 내가 버텨낸 것 같아요. 그리고 50대를 바라보는 저도 버텨내고 일어섰으니까 분명 제 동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일어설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예, 오늘은 여기까지 올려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저는 탈북민 아줌마입니다. 탈북민 아줌마들도 대한민국에서 열심히 살아가는 모습들 저희 TV를 통해서 많이 보셨으면 좋겠고요. 제가 이전에 올렸던 찌질한 동영상들을 안 내리고 있습니다. 왜? 사람들이 보면서 아, 옛날에 이 친구, 이 아줌마 되게 찌질했는데 오? 괜찮아졌네?
그러면 또 어떤 분한테 용기 될 수 있고 도전장을 내밀 수 있는 계기가 될 것 같아서 찌질하고 촌스럽고 이런 동영상을 저는 안 내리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안 내릴 것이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많은 동기부여를 가지고 유튜버에 도전했으면 좋겠습니다. 얼마나 살기 좋습니까, 대한민국. 예, 저는 항상 대한민국에 감사하고 고맙습니다. 내가 사람처럼 살 수 있어서. 그리고 내가 또 유튜버 물론 아마추어긴 하지만 내가 하고 싶은 일을 위해서 너무너무 행복합니다. 제 동영상을 보는 어린 친구가 됐던 또 나이 계시는 분들이 됐던 용기를 가지고 한번 5만원으로 유튜버에 이제 도전해 볼 수 있도록 그러시는 분들이 또 계셨으면 좋겠다, 이런 마음으로 이 동영상을 찍었습니다. 감사합니다. 탈북민 이영주입니다. 그리고 저희 채널